그래서 최대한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나쁜 음식을 먹으면 반드시 탈이 나게 되어 있죠. 안녕하세요. 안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식생활이라는 게 뭘까요? 배고파서 그냥 배를 채우기 위해서 음식을 먹는 것을 말할까요? 아니면은 그냥 때가 돼서 습관적으로 밥을 먹는 것을 말할까요? 그렇지 않죠. 식생활은 우리 몸에 에너지원과 영양분을 공급하는 대단히 숭고한 생명활동의 하나죠. 그래서 최대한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나쁜 음식을 먹으면 반드시 탈이 나게 되어 있죠. 저는 이 음식의 중요성을 직접 경험한 사람입니다. 음식으로 인해 건강을 잃을 뻔했다가 음식으로 건강을 되찾은 사람입니다. 지금은 음식의 중요성을 깨닫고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 그 뒤쪽에 그 야트막한 산이 하나 있어요. 이제 그 산을 그 공원으로 꾸몄는데요. 그 산 중턱에 그 플래카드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그 플래카드에는 이런 글귀가 씌어 있습니다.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비둘기가 스스로 먹이를 찾아 생태계의 당당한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는 그 산에 올라갈 때마다 플래카드를 꼭 읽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면 그걸 먹은 비둘기가 어떻게 되는 거지? 그게 한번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그 공원 관리실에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거기 관리하는 분한테 좀 물어봤죠. 예, 그 비둘기가 사람이 준 먹이를 먹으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그분 대답이 걸작이더라고요. 병에 걸려요. 잘 날지를 못하고 그래요. 개들도 성인병에 걸리나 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물어봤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사람들이 주로 뭘 주시는데요? 뻔하죠. 먹다 남은 과자, 빵, 부스러기 같은 거 그런 걸 주죠. 이 대답 속에 여러 의미가 내포되어 있지 않나 저는 봅니다. 오늘날 우리가 즐겨 먹는 기호식품이 야생동물까지 병에 걸릴 수 있게 한다는 뜻 아닙니까? 그렇다면 사람도 되도록 먹지 마세요 라고도 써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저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중국에 그 회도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게 일본의 옛 문헌에도 나오는 그 한자인데요. 그 회도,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회라는 게 석회를 말합니다. 석회는 그 오늘날 대단히 중요한 그 칼슘의 또 다른 이름이죠. 그리고 도는 말 그대로 도둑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회도란 칼슘 도둑을 의미하는데 이게 뭔가 하면 바로 설탕을 의미해요. 설탕이 칼슘 도둑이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설탕을 먹으면 그 설탕이 우리 몸속에서 미네랄들을, 칼슘 같은 미네랄들을 축내요. 미네랄뿐이 아닙니다. 비타민 같은 그 영양분들도 축내요. 그리고 또 우리 몸의 혈당 관리 시스템을 교란시켜서 저혈당을 일으키고 당뇨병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다른 생활습관병들, 뭐 퇴행성 질환들, 난치병 같은 거, 면역력도 약화시키고 그런 원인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정신건강까지 해친다는 사실입니다. 예. 요즘 그 우울증 호소하는 분들이 꽤 많은데 그 설탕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한두 가지가 아닌 수많은 그 심신상의 여러 병리적 증상들, 그것을 서양에서는 오래전부터 슈가 블루스라고 불렀어요. 그 슈가 블루스는 이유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설탕을 정제했다는 사실. 그 정제한다는 게 깨끗이 씻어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설탕이 우리 몸에서 대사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자연물질들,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같은 게 이 정제한 설탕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건데 대사가 정상적으로 안 되고, 그래서 설탕을 드실 일이 있으면 정제하지 않은 설탕, 그죠? 비정제 설탕이라고 따로 있거든요. 그 비정제 설탕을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비정제 설탕이 마스코바드 설탕입니다. 요즘에는 그 가공식품의 그 트랜스지방 함량을 다 이제 알 수 있죠. 그 포장지에 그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가공식품에 보면 다 트랜스지방산 0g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트랜스지방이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은 아, 이제 트랜스지방산 문제가 해결되었나 보다라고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에 그 심각한 정부의 비대칭 문제가 숨어 있어요. 그 트랜스지방 관련한 그 표시 규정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1회 섭취량당 트랜스지방산이 0.2g 미만인 경우에는 0g이라고 표시할 수 있다. 요 대목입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뭡니까? 분명히 트랜스지방산 0g으로 표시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는 트랜스지방산이 0.1999g까지는 들어있을 수 있다는 뜻 아닙니까? 그리고 또 1회 섭취량이라는 단서도 주목하셔야 돼요. 보통 한 포장에 한 번 먹을 수 있는 양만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보통 뭐 여러 번 먹을 수 있는 양이 포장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어떤 대용량 포장 같은 제품인 경우에는 한 포장 안에 뭐 10번 이상 먹을 수 있는 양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데는 아무리 트랜스지방산 0g이라고 표시되어 있어도 실제로는 그 안에 트랜스지방이 꽤 많이 들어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라벨을 잘 보셔야 돼요. 라벨의 원료 표시란을 잘 보시고, 쇼트닝, 마가린, 무슨 무슨 경화유, 정제가공유지, 이런 글자가 보이면 그러면 그런 제품은 선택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시중에서 파는 돈가스는 그 식감이 굉장히 아주 바삭한 느낌을 주죠. 집에서 만든 돈가스는 그렇지 않은데요. 바삭하지 않잖아요. 어떤 차이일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로 식품 첨가물 때문입니다. 튀김식품의 경우 그 만들 때 그 튀김옷에 식품 첨가물들을 많이 써요. 대표적인 게 증점제라든가 그 결착제 같은 거거든요. 그게 이제 검류라든가 인산염 같은 물질이에요. 이런 걸 써서 만든 그 튀김식품, 그리고 튀기면은 아주 바삭한 식감이 아주 좋아져요. 근데 이게 이제 해로운 첨가물들이라는 겁니다. 검류에는 대개 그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문제가 있고요. 인산염은 우리 몸에서 칼슘 같은 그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바삭한 그 비결 하나는 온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튀김식품 만들 때 그 튀김 온도를 그 높은 온도로 가열해서 튀기면은 훨씬 더 바삭한 식감이 더 좋아집니다. 근데 기름을 뜨거운 온도로 가열하면 이게 문제잖아요. 여러 해로운 물질들이 만들어져요. 뭐 트랜스지방산, 뭐 활성산소, 과산화물, 알데히드 화합물 같은 거, 벤조피렌 같은 것도 만들어지고, 그런 해로운 그 유해성이 그러니까 또 만들어지는 거죠. 높은 온도에서 튀김식품은. 예, 그 바삭함 뒤에는 그 유해성이 숨어 있는 겁니다. 그 프랑스 사람들은 살찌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예. 이른바 French paradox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할 때면 꼭 등장하는 식품이 있어요. 그 프랑스 사람들이 평소에 즐겨 먹는 그 와인입니다. 와인. 그 와인은 그 술이지만 그 건강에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인식되고 있죠. 예, 저도 동의합니다. 와인 속에는 그 여러 그 귀중한 영양들이 꽤 많이 들어있어요. 뭐 비타민, 미네랄. 그런데 보통 시중에 파는 이런 와인 보면은 꽤 좋은 점이 많지만은 허물이 하나 있어요. 허물. 예, 허물. 바로 첨가물인데 아황산이라는 물질입니다. 이게 이제 산화방지제로 사용되는 물질이에요. 그 라벨에 보시면은 무수아황산이니 뭐 이산화황이니 이런 식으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일반 포도주에는 뭐 거의 다 들어있습니다, 이게. 근데 이 아황산이 그 문제가 있는 물질이에요. 두드러기를 일으키고 호흡곤란, 현기증 같은 걸 일으킨다는 보고가 있거든요. 특히 그 천식의 병력이 있는 분은 조심해야 돼요. 아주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제 요즘에는 말이죠, 이런 그 아황산 물질을 쓰지 않고 만든 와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른바 내추럴 와인입니다. 내추럴 와인. 예, 되도록 이런 무첨가 와인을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과일에는 대개 그 단맛이 있죠. 당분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칼로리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과일을 먹으면 혹시 그 살찌는 거 아닌가라고 그 염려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나 그런 걱정은 붙들어 매셔도 되겠습니다. 과일에 당분이 들어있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보통 과일 그 섭취량으로 볼 때 그다지 많은 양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과일에는 당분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다른 영양분들, 예를 들어서 섬유질 같은 게 같이 들어있거든요.
이 섬유질이 당분의 흡수를 억제하고 지연시킵니다. 그래서 그 당분들이 우리 몸에 다 흡수되는 게 아니에요. 상당량을 빠져나가요. 그리고 또 이제 과일에 들어있는 당 중에는 그 특수한 형태의 당이 있어서 우리 몸에서 분해되지 않고 장까지 도달해서 장내 유익한 미생물들의 먹이가 되어주기도 해요. 그래서 또 이게 비만 억제 효과를 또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과일에는 각종 영양분들, 비타민, 미네랄, 뭐 천연 항산화 물질, 유기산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이게 신진대사를 또 왕성하게 해줘요. 그래서 지방분해도 촉진해주고 그게 또 비만 억제 효과를 또 내요. 그리고 또 이제 하나 중요한 게 과일이 그 우리 몸 안에서 그 포만감을 좀 오래 유지시켜 주거든요. 예, 그래서 다른 고칼로리 식품의 섭취를 줄여준다는 그런 문제도 있어요. 이것도 비만 억제 효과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뭐 과일 좋다고 해가지고 너무 많이 먹는 거는 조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역시 칼로리 과잉 섭취 문제는 있을 수 있죠. 많이 먹게 되면. 그리고 또 이제 당뇨의 병력이라든가 아니면 내당 능력이 좀 떨어지는 분들, 그런 분들은 좀 과일 섭취를 좀 신중히 하실 필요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오히려 과일에 다이어트 효능이 있다는 그 연구 자료들이 꽤 많습니다. 그 육류도 그렇고 생선도 그런데 그 조리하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불에 굽는 방법. 둘째, 기름에 튀기는 방법. 셋째, 삶거나 찌는 방법입니다. 이 셋 중에서 가장 안전한 방법이 뭘까요? 짐작하셨겠지만 삶거나 찌는 방법입니다. 고기를 불에 굽게 되면 그 태우지 않고 굽기가 어렵잖아요. 이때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같은 유해물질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기름에 튀길 때는 대개 이제 높은 온도에서 튀기는데 이때는 또 벤조피렌 같은 환경 호르몬 같은 거, 뭐 발암물질일 수도 있죠. 그런 것들이 만들어져요. 그런데 삶거나 찌게 되면은 태울 염려가 없잖아요. 대개 그 조리하는 온도도 낮아요. 뭐 100도씨 안팎이니까. 그죠? 그래서 해로운 물질들이 만들어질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유감스럽게도 현대인들은 대개 보면은 불에 굽거나 기름에 튀긴 음식을 좋아하더라고요. 특히 이제 젊은이들이 그래요. 그죠? 근데 당장 그 닭고기 음식만 보더라도 아주 치킨이 아주 인기잖아요. 그죠? 그게 우리나라 그 전통 닭고기 요리는 그 백숙이나 삼계탕 같은 겁니다. 여기서 우리 옛 조상님들의 그 지혜를 엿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밥이 그 비만 식품일까 아닐까, 그 한국인에게는 대단히 중요한 질문이죠. 쌀이 주식이니까요. 흰쌀의 경우 그 탄수화물 성분이 80% 가까이 들어있어요. 이 탄수화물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전부 그 포도당으로 변하는 겁니다. 이것들이 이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건데 남는 것들이 있어요. 이것들은 전부 다 지방으로 변해서 지방세포에 축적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밥은 비만식품이 맞네요. 그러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밥 먹을 때 그냥 밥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 반드시 반찬하고 같이 먹습니다. 이 반찬이 밥의 당지수를 낮춰줍니다.
당지수가 낮은 음식은 여간해서 비만을 불러오지 않아요. 그래서 밥이 고탄수화물 식품이긴 하지만, 그래서 우리 몸에서 탄수화물, 포도당 성분이 만들어지긴 하지만, 그렇지만 비만 식품이 아닌 이유입니다. 만일 정 우려가 된다면 현미밥을 드세요. 예, 현미밥을 드신다면 더욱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 영양적으로 어떤 식품일까요? 대개 이제 수박은 그 시원한 맛으로 먹는 식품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래서 영양적으로는 별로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당장 그 비타민 C 하나만 보더라도 그 사과보다 수박에 더 많이 들어있어요. 한 2배 정도 돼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하는 그 베타카로틴 있죠? 이게 과일 가운데 수박이 최고 수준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엽산이나 나이아신 같은 거, 이게 이제 비타민 B 아닙니까? 이런 것들도 다른 과일에 뒤지지 않아요, 수박이. 그리고 또 이제 미네랄은 어떨까요? 마그네슘, 셀렌 같은 거, 이런 건 복숭아보다 더 많이 들어있어요, 수박에. 그리고 칼슘, 아연, 뭐, 인 같은 거, 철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다른 과일에 뒤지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수박의 자랑은 뭐니 뭐니 해도 그 붉은 옷의 천사라고 그러죠. 라이코펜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천연 항산화 물질 아닙니까? 이 라이코펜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토마토일 겁니다. 그죠? 토마토에 라이코펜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토마토가 바로 웰빙 식품으로 꼽히는 건데, 사실은 이 라이코펜도 수박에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만 이제 수박이 당지수가 높다고 해가지고 좋지 않다고 말하는 분이 계신데, 그것도 과도한 걱정이에요. 그 수박의 당지수가 높지만은 우리가 평소 수박을 먹는 양으로 볼 때는 우리 그 혈당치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미미해요. 그래서 그 당지수 걱정은 할 필요가 없고요. 당 부하지수라고 또 다른 지표가 있거든요. 그건 수박이 낮아요. 당지수가 높더라도 당 부하지수가 낮은 식품은 그건 안심하고 드셔도 되는 겁니다. 바로 수박이 그렇습니다. 한때 그 유기농 농산물이 더 위험하다는 그 말이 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저 미국 책인데요. 그 Naturally Dangerous, 즉 그 천연의 위험성이라는 책이 우리나라에도 그 번역서로 나오면서 이 말도 이제 같이 나돌았어요. 이 책의 요지는 아주 간단합니다. 농작물에 농약을 안 쓰면 그 벌레나 미생물들이 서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어떤 예상치 못한 그 유해성이 나타날 수 있다는 그 이론에 그 근거를 두고 있거든요. 그 나름대로 그 일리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벌레나 미생물이 농작물에 서식한다고 해가지고 꼭 그런 독성이 나타나는지도 의문이고요. 만약에 설사 그렇다 치더라도, 그럼 정말 그 독성이 나타난 정도라면은, 그렇다면 그 농작물은 상당히 많이 훼손되어 있을 거예요. 식품으로서 가치를 상실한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건 아마 먹을 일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사실 그 책의 저자도, 그 저자가 스탠포드대 교수거든요. 화학물질에 대한 그 거부감을 곳곳에서 드러내 보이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사카린 같은 거예요. 사카린이 그 합성감미료 아닙니까? 그 화학물질입니다.
단맛이 무척 강하죠. 그래서 단 걸 좋아하는 그 꿀벌이 사카린도 잘 먹을 것 같은데 의외로 전혀 사카린을 먹지 않아요. 예, 그래서 저자 자신도 사카린을 먹지 않는다라고 써놨어요. 그리고 또 이제 뭐 단백질 같은 것도 될 수 있으면 그 천연 상태의 단백질을 먹어라 라는 말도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 유기농이 더 위험하다라는 말은 그 왜곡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표현하자면은 유기농이라고 해서 100% 안전한 건 아니다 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그게 적합하다고 봅니다. 그 이제 post harvest라는 말이 있죠. 농산물을 수확한 뒤에 어떤 처리를 한다는 뜻입니다. 주로 이제 농약을 많이 뿌리는데요. 그 먼 이국에서 수입해온 그 수입 농산물의 경우, 그 이제 배로 싣고도 대개 이제 배로 싣고 들어오는데, 이때 거의 대부분 post harvest 처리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운송 과정에서 벌레가 생길 수도 있고 변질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이제 그 수출 항구에서 배 싣기 전에 그 post harvest 처리하는 거는 그 조심해야 돼요. 이때 농약을 뿌렸다면 그 농약이 거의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수입밀로 만든 그 밀가루 음식이 잘 변질되지 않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게 저는 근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요즘에는 그래서 이제 더러 농약을 사용하지 않는 방식을 이제 쓰기도 하는데, 이때는 대신 다른 방법을 써요. 그 방사선 처리 같은 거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역시 이것도 안전한 방법이 아니죠. 그래서 되도록 국산 농산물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지요. 카레는 좋은 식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카레는 무척 좋은 식품입니다. 왜냐하면 카레는 귀한 영양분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천연 항산화 물질이 무척 많습니다. 그래서 카레를 많이 먹으면 노화를 억제하고 암을 비롯한 그 생활습관병들을 예방할 수 있죠. 예, 또 면역력도 좋아지고요. 그런데 이제 현대인들이 즐겨 먹는 이른바 가공 카레라고 있잖아요. 그건 어떨까요? 가공 카레라는 거는 요즘 그 편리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든 건데, 예를 들어서 뭐 레토르트 카레 같은 거, 분말 카레, 뭐 블록 카레 같은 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식품 첨가물들이 무척 많이 들어갑니다. 일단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 조미료 향료는 필수고요. 단맛도 내기 위해서 정제당이 거의 필수로 들어가고, 그리고 또 이제 정제가공유지도 들어가고, 유화제, 증점제, 변성전분 같은 거, 산도조절제, 덱스트린 같은 것들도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요. 이런 첨가물들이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를 만들 수 있거든요. 화학물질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활성산소들이 만들어지면 카레가 자랑하는 그 항산화력이 상당 부분 훼손될 수 있어요. 또 무력화될 수도 있고요. 그런 점에서 이런 가공 카레는 권해드리고 싶지 않고요. 되도록 식품 첨가물이 없는 그 무첨가 가공 카레를 드시는 게 좋겠고요. 가장 좋은 거는 강황가루 시중에 팔잖아요. 그죠? 강황가루를 사다가 집에서 직접 카레 소스를 만들어 드시는 겁니다. 예, 그게 제일 좋죠. 예.
그 팝콘은 튀길 때 그 기름이 꼭 들어가죠. 그런데 일반 액상 타입의 그 식용유를 쓰면은 그 여러 가지 불편합니다. 먹을 때 기름이 손에 묻을 수도 있고 맛도 영 밋밋해지고 이제 맛이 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대개 그 고체 유지, 이제 굳기름을 쓰는데요. 이때 주로 쓰는 게 이제 마가린이에요. 예. 이 점이 그 전문가들이 영화관 팝콘을 우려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마가린이라는 게 뭡니까? 대표적인 생활습관병의 원인 물질 아니에요? 특히 심혈관 건강을 해치는 유지로다가 아주 유명합니다. 그 팝콘 옥수수를 집에서 한번 튀겨보세요. 그 맛이 영 아닐걸요? 그 밋밋해서 못 먹어요. 그런데 그 시중에서 파는 그 팝콘들, 영화관 팝콘 같은 것들은 굉장히 맛있잖아요. 한번 손님 가면 저절로 막 가죠. 그 이유가 바로 식품 첨가물 때문이에요. 그 이제 마가린 같은 굳기름을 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조미료 향료, 이것도 꼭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제품에 따라서 정제당, 산도조절제, 색소 같은 것들도 의외로 많이 사용돼요. 그래서 이제 영화관에서 파는 음식들도 이젠 좀 건강을 생각하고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들기름은 그 식용유지 가운데 가장 그 고급 기름에 속합니다. 왜냐하면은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3 지방산이 제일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들기름은 열에 그 취약합니다. 가열하면 가장 먼저 산패가 일어나요. 왜냐하면 그 오메가3 지방산이 가장 그 내열성이 떨어지거든요. 제일 먼저 변질이 되죠. 산패가 이루어지고. 지방산이 산패가 이루어지면은 트랜스 지방산을 비롯해서 여러 해로운 물질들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오메가 지방산은 거의 대부분 파괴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들기름을 짤 때 그 조심해야 돼요. 보통 이제 기름 잘 짜지게 하기 위해서 그 착유기 온도를 확 올려서 뜨거운 상태에서 기름을 짜거든요. 이게 좀 문제예요. 이때 그 오메가3 지방산이 파괴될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 압착기 온도를 올리지 않고 될 수 있으면 차갑게 냉각시키면서, 이게 이제 냉압착식으로 짜는 거거든요. 이렇게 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짜는 들기름을 생들기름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생들기름은 색깔이 연해요. 그리고 고소한 맛도 약해요. 그래서 대개 보면 아, 이거는 뭐 좀 싸구려 들기름인가다 이렇게 생각하기 좋은데, 그런 들기름이 사실 좋은 겁니다. 색깔이 진하고 고소한 맛이 강한 걸수록 나쁜 들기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대표적인 문명의 이기죠. 그 문명의 이기는 그 편리해서 좋긴 한데 사용할 때 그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무 음식이나 전자레인지에 안 넣고 돌리면 안 되잖아요. 뭐 계란 같은 거, 근데 그대로 돌리면 터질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컵라면 같은 거 있죠. 그것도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건 좋지 않습니다. 용기에서 여러 가지 해로운 물질들이 녹아나올 수 있어요. 또 그 PVC 랩으로 그 포장한 식품들, 그걸 그대로 그냥 전자레인지에 넣고 가열하곤 하는데 이때도 뭐 환경호르몬 같은 것들이 녹아나올 수 있어요. 특히 이제 조심해야 할 게 뭐 은박지라든가 알루미늄 호일로 포장한 그 식품들입니다. 예를 들면 시중에서 파는 김밥 같은 거, 그런 게 이제 알루미늄 포일로 포장돼 있잖아요. 그런 걸 그대로 그냥 전자레인지 데워서 드시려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경우 불날 수도 있어요. 심한 경우 폭발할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알루미늄 성분이 녹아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항상 이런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때는 사용하기 전에 재질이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되는 건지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뭐 유리나 종이 재질로 된 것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포장지에 다 표기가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일부 전문가를 중심으로 그 전자레인지 가열 방식을 놓고 갑론을박을 벌이기도 합니다. 그 어떤 전문가는 그 변칙적인 가열 방식이기 때문에 음식 안에 들어있는 여러 그 성분들이 변질될 수도 있고 뭐 해로운 물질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주장이 있고요. 반면에 아니다. 전자레인지로 돌리면 태우지 않고 조리할 수 있어서 뭐 영양분 손실도 막을 수 있고 훨씬 더 안전하다라는 주장이 늘 충돌합니다. 어느 쪽 주장을 받아들여야 될까요? 저는 사전 예방 원칙에 입각해서 되도록 전자레인지 사용하는 건 좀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또 어떤 전문가는 전자파 문제를 또 심각하게 지적하잖아요. 최소한 그런 전자파 문제만은 우리가 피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전자레인지를 사용을 자제하면. 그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균형식을 강조하죠. 균형식이라는 게 뭘까요? 그 실컷 조건, 정체불명의 수입식품까지 두루 먹는 것을 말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지역에서 생산된 제철 음식을 고루 먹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동양인은 동양 음식을 먹고, 유럽인은 유럽 음식을 먹고, 아프리카인은 아프리카 음식을 먹고, 그게 바로 균형식입니다. 에스키모인들이 된장국을 먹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균형식에 위배된다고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 균형식 이론은 이른바 그 푸드 마일리지라고 있는데 그 개념과 접목하면 아주 이해가 쉽습니다. 푸드 마일리지란 그 식자재가 얼마나 멀리서 얼마나 많이 조달되어 오는가를 나타내는 지표거든요. 보통 그 거리에 물량을 곱해서 구해요. 예, 이 푸드 마일리지 값이 높으면은 그만큼 에너지 소비가 많다는 뜻이에요. 당연히 환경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그 될 수 있으면 푸드 마일리지가 낮은 식자재, 그거로 만든 음식, 그거를 고루 먹는 것, 그게 저는 균형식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왜냐하면 푸드 마일리지가 낮은 식자재는 그렇게 해서 그거로 만든 음식은 대개 그 지역에서 생산되는 제철 음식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평소에 꾸준히 먹는 전통 음식이 있습니다. 그 떡인데요. 떡 중에서 송편. 그 송편 중에서도 저는 그 모시송편을 좋아합니다. 그게 이제 호남 지방의 특산물이죠, 모시송편이. 그래서 이제 택배로 다 가지고 주문해서 사 먹는데, 이 모시송편이 식감이 좋아요. 아주 쫄깃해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잘 굳질 않아요. 그 모시 잎이 그런 역할을 좀 하는 거예요, 그게.
이게 사실 이제 쑥 송편도 좋은데 모시송편하고 쑥 송편하고 비교하면 저는 모시송편을 더 쳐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영양적으로도 아주 모시송편이 우수하거든요. 이제 특히 이제 칼슘 같은 게 모시편은 꽤 많이 들어있어요. 쑥에 비해서 8배 정도나 돼요. 그래서 이제 칼슘 부족하신 분들 모시잎 떡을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골다공증 같은 거 막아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쑥 송편도 좋긴 좋지만 모시송편이 더 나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게 이제 모시송편도 쑥 송편도 그렇고 공통점이 있습니다. 색깔이 그 초록 색깔이잖아요. 근데 이제 시중에서 파는 그 초록 색깔 그 송편들은 뭐 송편뿐만 아니고 떡들도 꽤 많죠. 이런 것들은 어떤 거는 색소를 써가지고 간단히 색깔만 낸 것들도 있거든요. 이런 건 좀 조심해야 돼요. 요즘에는 그 전통음식 떡에도 식품 첨가물들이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